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업하는 아빠 김봉투입니다. 매일 똑같은 시간에 알람이 울리고 지하철에 몸을 맡기고 사무실에 앉아서 하루 종일 일하고 퇴근해서 집에 오면 또 내일을 준비하고 어떻게든 열심히 살고 있는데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걸로 평생 괜찮을까? 이 월급으로 집 사고 애 키우고 노후까지 준비할 수 있을까? 십 년 뒤 지금이랑 똑같은 삶을 살고 있지 않을까? 혹시 이런 생각 여러분들도 한 적 있지 않나요? 특히 친구들 만나서 이야기할 때 또는 잠들기 전 침대에 누웠을 때 문득 불안해지는 그 순간들 말이에요. 저는 이런 순간이 점점 많아지더라고요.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이 불안감은 그냥 사라지지 않는다는 걸요. 아무리 무시하려고 해도 결국 그 불안의 뿌리는 돈과 자유에 대한 문제라는 걸 느끼게 됐어요. 우리는 사실 알고 있어요. 경제적 자유란 단순히 돈 많은 상태가 아니라 돈 때문에 선택을 포기하지 않아도 되는 상태란 걸요. 생각해보세요. 직장에서 부당한 대우를 받아도 월급 때문에 참고 견디는 현실. 아이에게 해주고 싶은 게 있어도 돈이 없어서 미루게 되는 상황. 정말 하고 싶은 일이 있어도 생계 때문에 포기하게 되는 순간들. 경제적 자유는 바로 이런 상황에서 선택할 수 있는 권리를 의미합니다. 퇴사하고 싶을 때 그만둘 수 있는 자유, 아이에게 하고 싶은 걸 마음껏 시켜줄 수 있는 여유, 좋아하는 일을 도전할 수 있는 용기. 그런데 여기서 냉정한 사실 하나를 말씀드려야겠어요. 지금 월급 구조로는 이런 자유에 절대 도달할 수 없습니다. 단언컨대 월급만으로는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없어요. 구체적인 숫자를 보여드릴게요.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대한민국 사십 대 평균 월급은 사백육십팔만 원입니다. 그런데 하나은행 보고서를 보면 같은 사십 대가 매달 지출하는 금액은 얼마인지 아시나요? 교육비로 평균 육십일만 원, 주거비, 보험료, 식비 등 평균 사백만 원 이상을 사용하고 있어요. 결국 남는 돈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더 심각한 건 물가 상승률을 고려하면 실질적으로 구매력은 오히려 줄어들고 있다는 거예요. 한국은행 자료를 보면 최근 오 년간 물가 상승률은 이 점 삼 퍼센트인데 같은 기간 실질 임금 상승률은 일 점 팔 퍼센트에 불과했어요. 쉽게 말해 월급은 조금씩 오르지만 물가는 더 빨리 올라서 실제로는 점점 가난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런 구조에서는 십 년 후에도 이십 년 후에도 우리는 여전히 빠듯하게 버티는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지금의 삶은 괜찮지 않다. 우리는 변화가 필요합니다. 이건 단순히 돈을 더 벌고 싶다는 욕심이 아닙니다. 우리는 선택권을 갖고 싶고 여유를 누리고 싶고 누군가가 정해놓은 틀이 아닌 내 삶에 내가 설계하고 싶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런 욕망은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아주 정상적이고 자연스러운 본능이에요. 사실 부와 가난은 되물림이 된다는 말이 있잖아요. 안타깝게도 이 말은 대부분 사실입니다. 부자의 자녀들은 부자로, 가난한 사람의 자녀들은 가난하게 살 확률이 높아요. 출발 지점이 다르니까 당연하다고요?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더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바로 습관입니다. 가난이 무서운 건 가난뿐만 아니라 가난의 습관도 상속되기 때문이에요. 부자는 자녀에게 부자의 습관을, 가난한 사람은 가난한 습관을 물려줍니다. 그러니 안 그래도 큰 격차가 세대가 지날수록 더욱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하지만 이는 바꿔 말하면 습관을 바꾸면 선천적 부의 격차를 극복할 수 있다는 말도 됩니다. 어릴 적 가난했지만 가난을 원동력 삼아 자수성가를 이뤄낸 수많은 부자들이 이를 증명하죠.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저는 한 가지만 전달하고 싶습니다. 지금의 삶이 괜찮은가? 이 질문에 진심으로 대답해 보는 것, 그게 경제적 자유를 향한 첫걸음이라는 걸요. 그리고 이 작업과 함께 투자계의 복음서라 불리는 돈의 심리학에서 말하는 부자는 절대 안 하는 가난한 사람의 습관 세 가지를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어요. 첫 번째 습관은 대가를 지불하지 않는다. 가난한 사람들은 대가를 지불하지 않습니다. 집을 사면 대출금을 내야 하고 차를 사면 할부금을, 휴가를 가면 숙소와 식비를 당연히 지불하잖아요. 더 좋은 걸 원할수록 더 큰 대가를 지불해야 하고요. 그런데 이상하게 부자 되는 것에는 대가를 지불하려고 하지 않아요. 부자가 되는데 필요한 대가란 무엇일까요? 시장 변동성과 불확실성을 견디는 인내심, 그 과정에서 느끼는 공포, 잘못된 투자에 대한 후회, 투자 공부를 하고 투자금을 마련하는 데 필요한 노력과 절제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리스크와 변동성을 싫어해요. 노력하기도 싫어하고요. 그러니 언젠간 잘 되겠지 하는 막연한 기대감만 품고 아무것도 하지 않거나 제대로 공부할 수고를 들이지 않고 다른 사람 말만 듣고 섣불리 투자를 해서 손실을 봅니다. 원하는 것이 있다면 그에 대한 대가를 기꺼이 지불하세요. 이게 부자들의 마음가짐이자 습관입니다. 두 번째는 다른 게임을 하는 사람들의 눈치를 본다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투자 원칙이 없어요. 그러니 귀가 얇아서 이 사람 저 사람 말에 끌려다닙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삼성전자 주가가 육만 원이라고 가정해보죠. 이게 비싼 걸까요? 싼 걸까요? 십 년을 보는 장기 투자자 입장에서는 반도체, 스마트폰 산업이 앞으로 성장할 테니 지금보다 싸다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매일 단타를 치는 데이트레이더 입장에서는 당장 오늘 가격이 떨어질 것 같으니 비싸다고 보겠죠.
장기 투자자와 데이트레이더는 서로 완전히 다른 게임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나와 다른 게임을 하는 사람들의 말에 휘둘리면 절대 투자 수익을 낼 수도 부자가 될 수도 없습니다. 부자들은 자기가 어떤 게임을 하는지 정확히 알고 내 게임에 도움이 될 정보만 취사 선택하며 확신을 키워갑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게임을 하고 계신가요? 세 번째 습관은 부자처럼 보이려는 욕심을 낸다입니다. 부자보다 가난한 사람들이 욕심이 많아요. 여기서 욕심이란 부자처럼 보이고 싶은 욕심입니다. 진짜 부자들은 부자처럼 보일 필요가 없어요. 워렌 버핏이 산 집에서 육십 년 넘게 살고 있는데 이 집값은 이천이십 년 기준 칠억 정도에 불과합니다. 삼성 이재용 회장님은 롤스로이스나 람보르기니가 아닌 제네시스나 팰리세이드를 타고 다녀요. 그런데 워렌 버핏이 저렴한 집에 산다고, 이재용 회장님이 국산차를 탄다고 이분들이 부자가 아니라고 할 수 있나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부자가 되는데 돈을 쓰지 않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시간을 헛되이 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돈은 다시 벌 수 있지만 시간은 되돌릴 수 없기 때문이에요. 하루 한두 시간의 잉여 시간이라도 내 수익 구조를 만드는 데 쓰기 시작하면 그거는 단순한 취미나 일회성이 아니라 경제적 자유를 향한 복리의 씨앗이 됩니다. 퇴근 후 두 시간, 출퇴근 지하철 삼십 분, 아이들 잠든 밤 조용한 시간, 그 시간을 어떻게 쓰냐가 오 년 뒤 당신의 통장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부자들은 그 시간을 미래를 위한 투자의 시간으로 여기고 가난한 사람들은 그 시간을 흘려보냅니다. 그러면서도 많은 사람들은 부자가 되기도 전에 부자처럼 돈을 쓰고 시간을 씁니다. 정작 진짜 부자가 될 기회를 잃어버립니다. 소비는 부의 증거가 아닙니다. 진짜 부는 시간을 소중히 다루는 방식부터 시작합니다. 부자의 습관은 단순히 소비를 줄이는 데 있는 게 아니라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들어 일하지 않아도 들어오는 돈의 구조를 조금씩 쌓아가는 데 있습니다. 지금 이대로 괜찮을까? 이 질문이 마음에 남는다면 그것만으로도 오늘은 충분합니다. 변화는 지각에서 시작되거든요. 그리고 오늘 함께 나눈 세 가지 습관을 꼭 기억해 주세요. 원하는 것이 있다면 이에 합당한 대가를 기꺼이 지불하세요. 내가 어떤 게임을 하고 있는지 파악하고 나와 다른 게임을 하는 사람들의 말에 휘둘리지 마세요. 부자처럼 보이려는 욕심을 버리고 진짜 부자가 되는 길에 집중하세요. 여러분의 습관을 점검해 보세요. 여러분은 부자의 습관을 갖고 계신가요? 아니면 가난한 사람의 습관을 갖고 계신가요? 부와 가난은 대물림됩니다. 단, 물려받은 돈의 크기가 아닌 습관이 부의 상속을 결정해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이런 진솔한 이야기를 계속 나눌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과 함께 경제적 자유를 향한 여정을 걸어가고 싶어요. 감사합니다.